나는 맡은 일도 잘 해내고 회사 인간관계도 놓치지 않는 직장인이다. 그저 평범해 보이는 내가 이렇게 살기까지 많은 시련이 있었다. 어릴 적 나는 친구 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소외되었던 조용한 아이였다. 행.
아, 미안. 공이 잘못 날라갔네.
야, 빨리 무릎 꿇어, 임마.
괜찮아 라고 말하고 싶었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
뭐야? 기분 나빠.
야, 가자, 가자. 소름 돋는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긴장이 풀려 침대에만 누워 있었다. 하지만 나는 이 시간을 제일 좋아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내 인생을 바꾸게 된 계기가 찾아왔다. 잉? MBTI? 꽤 오래 걸리네. 다 됐다. 오, INFP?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개인적인 성향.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에너지를 얻는다. 공상에 쉽게 빠지며 자유롭게 상상의 나래를 펼침. 인간관계에 어려움이 있고 가까워지는데 시간이 걸림. 아니, 이거 완전 나잖아! 나는 그날 이후로 MBTI에 완전히 매료되었다. 16가지 성격 유형을 보고 또 보며 장점과 단점, 나에게 맞는 유형 등을 공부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사람에 대한 공부를 하며 나는 조금씩 자신감을 얻었다.
야, 왜 혼자 웃고 난리야. 미순이랑 점심이나 먹으러 가자.
아, 응응.
뭐 먹지?
숙희야, 뭐 먹을 거야?
아, 지금 오므라이스랑 치즈김밥 고민돼 죽겠네.
그럼 둘 다 시켜. 나랑 나눠 먹자. 오케이드. 민영아, 왜 웃어? 사람을 항상 살펴보고 보살피는 인프제. 협조적이며 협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인프제. 모두가 만족하지 않으면 스트레스 받는 인프제. 완전 MBTI 과학이지 않냐? 와, 신기하다. 민영이는 날 너무 잘 아는 듯.
호호.
Good. 내용을 이해했는지와 무관하게 고개를 많이 끄덕이는 F제. 타인을 이해하기 힘들 경우 그냥 넘어갈 가능성이 큰 F제. 이해는 하고 끄덕이냐? 아, 뭐래. 다 알아들었어.
음식 나왔어요.
아, 나왔다, 나왔다. 어, 뭐야. 나 제육 안 시켰는데? 나 순두부 시켰는데?
먹고 싶은 거 먹어. 내가 제육 먹을게.
어? 아, 그건 좀 그런데. 아이씨, 팔 조팔. 나 이런 거 진짜 싫은데 짜증나.
그럼 바꿔달라고 해.
아, 너가 말해주라.
응? 내가 왜?
너 F제잖아. 외향적이고 활발한 E.
그거랑 뭔 상관이야, 참나.
어, 지평씨다.
응? 저 사람은 또 누구래?
관리팀 지평대리 너무 멋있지 않냐? 지평대리는 무엇보다
오. 아, 깜짝이야. 민영씨 놀랬네요.
아하하하하. 지평씨 안녕하세요. 뭐예요?
아, 드실래요? 제가 커피 하나는 잘 타거든요.
뭐지? 따뜻하고 사교적이면서 배운 사람의 배려. 혹시 지평씨 MBTI가 뭐예요?
ENFJ요.
ENFJ. ENFJ라면 나랑 천생연분 궁합도 안 본다는 찰떡 맞돌이 MBTI. ENFJ가 좋아하는 사람, 똑똑하고 지적인 사람.
죄송합니다.
어, 지평씨다. 어?
아리스토텔레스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네. 요즘 철학 쪽에 관심이 많아서. 아하하하.
저도 아리스토텔레스 3단 논법 좋아하거든요.
뭔 논법? 어, hello, 안젤리나. 예, busy busy. Mayday mayday.
휴, 큰일 날 뻔했네.
민영아 뭐해? 오늘 새로 인턴 왔잖아. 여기 우리 팀 민영 대리. 안녕하세요 대리님. 신입 인턴 강매현입니다.
그래요. 잘해봐요.
온 기념으로 카페나 갑시다.
아, 우리 저기 앉자, 저기. 헤헤. 지평씨 옆자리. 또 다들 낯을 가리고 말을 못하네. 이럴 땐 내가 나서줘야지. 매연 씨는 MBTI 뭐야?
IS 뭐더라? 딱히 기억이 안 나네요.
호, 매연 씨 MZ 아니야? MBTI를 모르면 어떡해.
흡. 아, MBTI 이런 거 좋아하시나 보다.
아하하하하하. 아, 모를 수도 있지. 그래, 그럼 다음에 내가... 어? 뭐야. 어떻게 하는 사이야?
그냥 얘기 좀 하다가 알게 됐어요.
나는 새로운 인턴에게 묘한 긴장감을 갖게 되었다. 왠지 무시하는 듯한 표정과 말투. 예쁘고 날씬한데 지평씨까지 안다?
이제 들어가 보자.
요, 매현, 옥상 고?
오키오키.
나는 몰래 옥상에 따라갔다.
아하하하, 아하하. 아, 오빠 완전 웃겨 진짜.
하하하, 히히히.
화목해 보이는 둘을 보며 엄청난 불안감에 사로잡혔다. 안 돼. 안 돼! 그래, 이팁이었어. 이팁이라 MBTI에 관심도 없고 자기 걸 안 밝히는 거였어, 일부러. 에이, 아, 빨리 사무실 가서 애들한테 말해줘야지.
야 진짜? 아니 무슨 회의를 맨날 해.
회의 전에 스벅 고?
어, 애들 왔다. Timing is good.
스벅 갈 때 민영이 불러?
아니, 시댕아.
맞아. 걔 오면 허구한 날 MBTI MBTI. 어우 귀에 딱지 앉아.
그니까 전에 나도 엄마가 너무 보수적이라니까 바로 MBTI 뭐냐고 물어보더라.
헐 대박. 니어맨? 미쳤다 진짜.
아, 개웃겨. 그래서 벙쪄가지고. 허허허.
말도 안 돼. MBTI는 과학인데. 모두의 유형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MBTI.
민영 대리님 안녕하세요.
너 인팁이지? 남에게 무관심하고 무뚝뚝하고 본인만 아는 인팁!
아휴, 아직도 그 얘기. 대리님, 저 인팁 할게요. 됐죠? 어우 진짜.
저 매연씨, 미안. 내가 좀 오바했다. 커피 한 잔 할까?
네.
여기 매연씨, 내가 커피 한 잔은 잘 타거든. 마시고 오해 풀자.
네, 뭐 오해할 것도 없죠. 어? 아, 왜 갑자기 눈이 이렇게 감기지? 아, 내가 왜 자고 있지? 아, 머리야. 얼른 업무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 왜 저래?
뭐야, 깜짝이야!
머리가 매연씨.
왜 그러는데? 왜들 그래? 왜요? 내 머리가 왜? 아! 아! 내 머리! 내 머리 왜 이래!
히히, 꼴 좋다. 어?
잠깐 저 좀 볼래요?
뭐지? 날 왜? 무슨 할 말 있나?
민영씨, 나 민영씨 좋아해요. 우리 사귈래요?
흑, 역시 MBTI는 과학이야. 너무 좋... 응? 지평씨 꽃이 되게 희한하게 생겼...
어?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으며 모든 진술은 추후 법정에서 불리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아, 이놈의 N력. 상상력이 또 발휘돼 버린 건가?
신문 과정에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으며.
아, 너무 빨리 잡혔다. 잘 될 수 있었는데. MBTI대로라면 우린 천생연분.
박민현 씨, 왜 피해자분의 머리를 미셨습니까?
MBTI 때문이에요. 이게 다 MBTI 때문이야. MBTI.
네? 대답 제대로 하지 않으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NTV죠? 맞췄죠? <laughs>